네, 반갑습니다. 어, 미소이장입니다. 아, 네, 오늘도 아산에 있는 어, 해암리 수로에 어, 낚시를 왔습니다. 어, 요 며칠 동안 바람이 심하게 불어가지고 어, 특별히 낚시를 할 수 없었는데 어, 한 이, 삼 일 정도 날씨가 좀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어, 이곳에 한번 오게 됐습니다. 음, 지난주에도 와서 낚시를 했었는데 어, 그때는 어, 포인트를 잘못 앉아가지고 어, 특별히 입질을 못 봤는데 오늘은 포인트에 좀 신경을 써서 어, 포인트를 좀 신경 써서 자리 잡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간이 네 시가 넘었는데 어, 오늘은 뭐 낮낚시하고 밤낚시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내일 아침에 아침부터 낚시를 좀 해보려고 지금 오후에 들어왔습니다. 어, 아침 일찍 와가지고 뭐 보트 피고 들어와서 세팅하고 낚시하려면은 좀 시간이 많이 촉박하더라고요. 지금이, 어, 지금 네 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 어, 이 시간부터 와서 어, 자리 잡아 놓고 어, 낚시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 또 어디니? 여기는. 아이고, 닭갈비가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어, 이 닭갈비는 아까 우리 주인분께서 어, 잠깐 오셨, 오셔서 어, 주고 가셨는데 어, 한번 보면서 먹어봤는데 어, 엄청 맛있습니다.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이장입니다. 어, 어제 오후에 어, 들어와 가지고 어, 밤낚시를 좀 한번 했었는데, 뭐 밤에는 뭐 거의 뭐 건드림이 없어 가지고 일찍 자고 어, 이제 아침 낚시를 시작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어차피 해암리는 어, 밤낚시보다는 어, 지금은 오전 낚시가 좀 잘 되니까 오전 낚시에 집중해서 어, 낚시를 좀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 낚싯대는 이십일 척을 세팅했고요. 음, 수심은 어, 한 번 더 찍어 봐야 되는데 제가 배를 한번 옮겨 가지고 지금 정확하진 않은데 어, 한 오 미터 정도 어, 나올 것 같아요. 배를 한 오 미터 정도 앞으로 옮겼, 옮겼을 때하고 오 미터를 뒤로 뺐을 때하고 지금 수심 차이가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지금 차이가 나질 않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형이 쭉 내려오면서 반듯해지는 그 지형에서 지금 제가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미터 오십. 어, 그리고 주간에는 요거, 어, 여명 솔리드 칠 번, 어, 칠 번째, 어, 사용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사용할 찌인데요. 어, 이게 제가 오늘 사용할 찌인데, 어, 지금 이, 어, 핑크색이 그 여명 솔리드, 어, 파란색이 여명 무쿠. 솔리드 같은 경우는 뭐 초침 낚시나 뭐 바닥에 속고지리 할 때 뭐 낚시하면은 표현이 잘 나오고요. 지금 무쿠찌 같은 경우는 좀 띄울 낚시를 한다든지, 어, 아니면 좀 멀리 던질 때 시인성, 시인성이 좀 확보가 돼야 될 때, 어, 그, 그럴 때, 어, 사용하면은 참 좋습니다. 우샤, 왔다. 오예. 아, 오십 분 만에. 오우, 오, 뭐냐 이거? 우와.
아, 하나. 자, 그래. 음. 어, 첫 번째 붕어가, 어, 나왔습니다. 어, 어, 이십칠 센티미터, 아홉 시 붕어, 딱 아홉 시 나오네요. 아, 지금 낚시한 지 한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어, 지금, 어, 떡밥이 거의 닳아가지고, 어, 남은 떡밥을 다 쓰고 포인트를 좀 옮기려고 했는데, 어, 지금 입질이 들어와서 하나 잡았습니다. 어, 그럼 여기에서, 어, 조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바, 스바. 자, 하나 잡았습니다. 뭐, 뭐냐? 오, 씨, 물려있다? 오, 오, 뭐야 이거? 딴, 언제 입질한 거야 이거? 씨. 와, 지금 딴짓하고 있었는데, 오, 씨, 뭐 떡밥이 다 풀려가지고서 낚싯대 걷었는데, 어, 붕어가 하나 물려있습니다. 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오, 어우, 이런 놈이 그냥 물고 있었네요. 자, 어, 네, 지금 포인트를 다시 옮겼습니다. 아, 지금 아침에 하던 포인트에서, 어, 한 시간 정도 낚시해 가지고, 어, 입질 들어와서 연속으로 이제 두 마리 잡고 그렇게 했는데, 그 앞에 공사장에서 그 파이프 떨어뜨리는 소리, 뭐 그, 그런 소리가 지금 공사 소리가 크게 나가지고, 어, 그, 그런 큰 공사 소리가 좀 나다 보니까 갑자기 입질이 전혀 없어져 가지고 거기에서 낚시를 조금 더 하다가 포인트를 지금 다른 곳으로 한번 옮겨 봤습니다. 어, 지금 이 옮긴 포인트는 지난번에도 좀 잘 나오는 포인트였는데, 일단은 지금 뭐 상황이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뭐 좀 틀려졌으니까 한번 또, 어, 좀 더 열심히 한번 해서, 어, 붕어 얼굴 볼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어, 오늘 잡은 어, 조과입니다. <laughs> 이거 두 마리인데요. 아, 좀 아쉬운 게, 음, 좀 아쉬운 게 오전에 어, 입질 들어올 때 연타로 잡고 나서 저 멀리 그 보이는 쪽에 그, 그 도, 그 고속 전철 어, 공사장인데, 아, 저쪽에서 그 파이프 떨구는 소리가 어, 엄청 크게 크게 들리면서 좀 반복적으로 그 몇십 분 동안 계속 그 소리가 울리다 보니까 어, 아마 그 영향 때문에 붕어들이 좀 예민해져 가지고 어, 집어군이 깨진 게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좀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음, 뭐, 첫, 어, 첫 번째 입질, 입질 받고, 뭐 두 번째 고, 두 번째 붕어 잡을 때 연타로 고기가 나왔었는데, 그 파이프 떨구는 소리가, 어, 엄청 크게, 그, 그 뭐 제가 듣기에도 그 엄청 크게 들렸는데, 그 소리 때문에 좀 예민해져 가지고, 어, 어, 입질이 좀 끊어, 끊긴 게 아닌가 지금 이렇게 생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금 포인트를 몇 번 옮겼었는데, 어, 포인트를 옮기고 나서는 뭐 입질을 전혀 받지를 못했고요. 어, 지금 현재 그 해암리가 밤낚시도 안 되고 오전에 잠깐, 그 오전에 잠깐 그 한 두세 시간 정도, 어, 그때 입질이 반짝하고 들어온다고, 들어온다고 하는데, 음, 그 시간대에, 입질 시간대에 그 공사장 그, 어, 그 파이프, 파이프 떨구는 그 소리 때문에 오전 낚시는 아마 그것 때문에 망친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이제 포인트를 몇 번 옮겼는데 아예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볼 때 아직 그 해암리가 오전에만 입질을, 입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며칠 전에 좀 갑자기 추워졌는데, 그 추워져서 뭐 입질이, 어, 입질이 좀 예민해지거나 입질이 없어지거나 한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지금, 아, 지금 해암리 패턴이 밤낚시가 안 되고 오후 낚시 안 되고 그 오전에 잠깐, 어, 오전에 잠깐 나오는 그, 그 패턴인 것 같습니다. 어, 아마도 좀 더 여기서 좀 더 추워지면은 입질이 조금 더 살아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어, 원래 해암리는 뭐 한겨울에도 한겨울에도 낮에 입질이 활발하게 계속 들어오는 뭐, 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아마 지금 뭐 날씨 영향이나 뭐 그런 건 아니고 어, 입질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습니다. 오전에 잠깐 오전에 잠깐 들어오는데 그 잠깐 들어오는 그 시기에 어, 고속전철에서 어, 그 공사하면서 그 공사장 소음 때문에 어, 아마 때문에 어, 공사장 소음 때문에 아마 오전 입질을 놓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아쉽지만 어, 낚시는 좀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또 주말에도 바람이 또 세게 불게, 어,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걸로 나와 있어 가지고 어, 또 주말은 쉬고 어, 주말 지나서 어, 한번 다시 여기 다시 어, 도전을 하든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가든지 한번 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오늘 어, 오늘 그 낚시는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